같이 따라해 볼까요? 마가오상,
마가오사.
아가우상,
백미채량.
백미 체량이요?
백미칠영,
예, 어질량자. 지기자사,
지기자사.
지기자사,
열기자용,
열기자요,
열기자용.
아장금남,
아장금남.
아장연자,
자로부미,
자로부미.
자로부미,
차 망우물,
차망우물.
타산지석.
타산.
타산, 선생님, 쓸 시간 좀 주실래요? 쓸 시간 좀 주세요. 자,
예, 아니 쓰, 쓰세요. 예.
이, 이자 어디지? 이게 어떻게 쓰는 거예요?
어떤 거요?
지기자.
사, 죽을 사자.
아, 죽을 사자예요?
예, 예.
아,
마가오상 백미 이, 이 차량은
네.
이 그 이 삼국지 마량전에서 나온 말인데요.
마가오상.
예, 이 그 마량이라고 하는 인물의 그 마신의 가문. 그래서 여기서 마가도 되고 마씨라고 해도 돼요.
음,
성씨로. 그래서 마씨 오상도 되고 마가 오상도 되거든요. 마신의 그 다섯 형제를 말해요.
네. 아,
그래서 근데 그 형제의 그 <clears throat> 자에 전부 이 상자가 들어갔대요.
아, 아,
그러니까 그 뭐 평상, 금상, 뭐 탁상 뭐 이러듯이 그 그래가지고 이 그 마신의 이 그 이 상자 쓴 이 오형제.
아. 네네네.
그래서 마신의 오형제를 마가 오상이라고 그래요. 근데 그 굳이 마가 이렇게 하고 오상이라고 한 것은 이 그 형제들이 모두 재주로 그 이름이 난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마가 오상하면 그 가문의 형제들이 뛰어난 것을 말해요. 꼭 다섯 형제가 아니더라도 그, 그, 어, 마가 오상 음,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 아, 그 집안 형제들이 전부 다 이, 아주 그 이 재주로 이름이 난.
음, 음.
그런데 요게 이제 같이 백미채량을 이렇게 같이 해놓은 건요. 특히 그 중에서도 백미, 눈썹에 검은 눈썹에 하얀 그 이
아, 백자구나. 네.
흰 눈썹이 섞여 있는, 그래서 백미라고 해요. 우리가 그, 그 녀석이 최량 가장 또 뛰어난. 그러니까 이 그 뛰어난 인물 중에서도 특히 뛰어난 그게 백미 최량이에요. 그래서 최량도 보통 생략하고 백미만 갖고도 얘기해요. 우리가 그래서 어떤 사람, 어우, 추만호가 쓴 그 문장 중에 아주 백미는 뭐 채근담이라든가 노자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가장 뛰어난 거, 그것을 가리키는 말로 후대에 계속 쓰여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문장 중에 백미이기도 하고 사람 중에 백미, 예, 이제 그런, 그런 말로 쓰죠.
선생님, 이게 날일자예요? 미, 미음자예요?
어디요?
백미, 시, 아, 밑에.
여기요? 요거요.
밑에.
이거 채자예요. 날일. 예, 예.
날일자예요? 아.
그, 그 다음에, 어, 참, 그렇게 질문을 잘 하, 하, 해주시면 좋고요. 지기자사, 지기자사 열기자용은요, 이게 사기 자객열전 예양편에 나오는 말이에요. 그 이제 그 자객열전이 네 명의 자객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한 분, 그니 <coughs> 그 예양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예양이 자기 주군을 위해서 이렇게 자기 목숨을 내놓, 내놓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 자기 친구가 말려요. 너, 너 뭐하러 그, 그러냐? 왜 개죽음을 당하려고 하냐? 왜냐하면 상대는 완전 그 왕이고 자기는 그 이 패한 쪽의 그 가신이었던 사람이고, 그런데 왜 그, 그 주군을 위해서 그 개죽음을 당하려고 하냐고 그러거든요. 싸움이라는 게 서로 비슷해. 이게 싸우, 싸움도 이렇게 되는 건데, 근데 그때 한 말이에요, 이 사람이. 정확하게는 사는 우의 지기자 사예요. 사, 사내란. 이 사는 보통 사람들이 선비라고 많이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사내라는 의미에 가까워요. 사내라면 자기를 알아주는 자를 위하여 사, 자기 목숨을 내놓는 거예요. 또 녀, 계집은 어떠냐면 우의열기자용이에요. 자기를, 이 열은 기쁠 열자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 열기라고 했을 때는 나를 예뻐해주는 녀석을 위하여 용, 그 얼굴을 꾸민다. 이게 이제 얼굴 용자거든요. 그, 그 우리가 그래서 다음에 이 아장금남은요, 이게 상하 아자예요. 어금니 아자인데, 그, 그래서 코끼리 상하로 그 이게 <clears throat> 이게 이게 이, 이 장, 장자는 그, 그 돛대예요. 돛대. 그 배에 이게 돛, 돛을 달 수 있게끔 하는 상하로 만든 그 돛과 돛대와 금남 비단으로, 비단으로 만든 이거 닷줄 남자거든요. 이렇게 정박하거나 이런 거, 그것도 아래에 이렇게 이 배를 그냥 놔두면 물결 따라 흘러가잖아요. 그러니까 흘러가지 않게 그 한 장소에 가만히 있으려면 닷을, 닷, 닷을 내려놓죠. 이렇게 무거운 그거로. 그러면 그 지점에서 얘가 물살로 이렇게 안 떠내려가요. 그래서 아장금남은 상하돛대 비단 닷줄로 해서 아름다운 배를 형용해요. 어떻게 꼭 뭐 상하로 저거하고 비단으로 그렇게 했겠어요? 근데 그렇게 잘 꾸며진 배, 그 아름다운 배, 이, 이, 이 배를 표현하는 그런 말이에요. 다음에 자로부미는요, 그 이 자로는 이제 공자님 제자 중에 아주 용감한 씩씩한 제자죠. 이 자로가 이 그 이 부미라는 거 쌀을 부자는 게 짊어질 부자거든요. 남부여대, 남자는 짊어지고 여자는 머리에 이다. 거기 이제 남부여대라는 말 쓰듯이 부라고 하는 것은 짊어질 부자예요. 그래서 쌀을 갖다 짊어진다? 쌀, 쌀을, 쌀을 갖다가 질, 그 등짐을 져가지고 백리 밖으로 이렇게 운임을 했대요. 운, 운, 운반을 했대요. 그래서 그 운반으로 나온, 운반에서 나온 운임으로 어버이를 봉양했다고 해서 자로부미예요. 그 이제 그 어버이를 봉양하는 그, 어, 그, 그것을 형용할 때 자로부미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차망, 차망우물은 도연명, 도잠의 시에서 나온 말인데요. 그래서 보통 이 차자를 많이 빼, 빼요. 그냥, 그냥 망우물이라고 하거나 여기다 갈지자를 넣어서 망우지물이라고도 그렇게 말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이야말로 근심을 잊게 해주는 물건. 뭐냐? 술이에요, 술. <laughs> 사실은 술을 먹으면 근심이 더 심해지는 건데, 근데 에, 그 마시는 마실 때만이라도 예, 근심에서 좀 벗어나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이 타산지석이라는 말은 이제 시경에서 나온 그런 그 한 귀절인데요.
저 산의 돌이죠. 타산지석이라는 것. 나는 이 산의 뭐 구슬이라든가 이런 거고요. 그래서 저 산의 돌, 도, 돌, 돌, 그 돌이라도 내 구슬을 닦는데 그게 소용이 된다. 그 도움이 된다. 이제 그런 말이고요. 그래서 이 이제 사람으로 얘기할 때는 악인도 선인의 그 지덕을 닦는데 도움이 된다. 예, 이 저는 이 타산지석을 그 고등학교 때, 제 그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그 담임 선생님이 국어 선생님이었는데 늘 아침마다 이렇게 사자성어 하나씩을 써줬어요. 그래서 전 타산지석을 그때부터 기억했어요. 그래서 저 산의 돌이 모나면 아 나는 모나면 모나, 모나서는 안 되지. 저 산의 돌이 둥글면 아 나도 저 둥근 걸 닮아야지. 이제 이런 식으로 그것을 갖고 자기의 그 하나의 거울처럼, 예, 그 그래서 나쁜 것은 멀리하고 좋은 것은 받아들이고 하는 그런 거예요.